안녕하세요. 스웨이초콜릿입니다. 오늘은 제가 쇼핑을 하다 와가지고 이제 쇼핑 다녀와서 이제 뭐 샀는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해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 고고! 첫 번째는 짜잔, 바로 틴트인데 제가 이제 초육이 됐거든요. 그, 그래서 그래, 그래서인지 이제 뭐 화장에 관심이 많아져서 틴트를 샀어요. 이 틴트가 색깔도 솔직히 너무 이렇게 좋아가지고 샀는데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어요. <laughs> 자, 그리, 자, 일단 틴트 소개했으니 이제 다음 걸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, 두 번째는 바로 탑로, 이, 그렇게 유명한 탑로더인데 제가 탑, 탑구를 한 개 했어, 한 번 했었어요. 근데 탑로더 양이 너무 적, 적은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두 개를 샀는데 제가 이제 탑로더한 거 이제 탁구한 거를 이제 보여드리자면, 아, 제가 아직 탁구 초보라 가지고 이렇게 한 개만 일단 지금 현재 하나, 둘, 셋, 넷, 다 이거까지 합쳐서 다섯 개 꾸몄는데 제가 아직 탁구 초보여가지고 좀 쓸쓸하게 꾸몄어요. 자, 그럼 소개는 여기까지. 자, 이제 세 번째는 이 주사인데 틱톡에서 주사가 그렇게 유행하는 거예요. 짜잔, 이렇게 주사가 생겼습니다. 얼핏 보면 진짜 주사 같은데 여기가 동그래요. 어, 잘 안 보이네. 동그래서 제가 이거 샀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는 수정 테이프인데 제가 학교에서 학교에 갖고 다니는 수정 테이프를 다 써가지고 좀 수정 테이프를 한 개 샀습니다. 다섯 번째는 스티커인데 이 스티커들은 제가 탁구할 때 이제 쓰려고 음, 가져 이렇게 샀습니다. 아, 진짜 솔직히 이 춘식 나네요. 진짜 너무 안녕. 자, 여섯 번째는 하나, 바로 진, 방탄 비티에스 진의 그 보석 십자수인데 제가 보석, 보석 십자수를 너무 좋아해요. 그래서 이제 방탄 진, 그것도 방탄 진으로 제가 새로 사왔습니다. 너무 잘생겼어요. 마지막 일곱 번째는 산리오 캐릭터가 그려져 있는 그 봉투인데 사실 이거 산 이유는 이렇게 공간도 넉넉하고 그리고 이제 쓸 이게 종, 장도 많아가지고 샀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쇼핑에 산 거 끝났고요. 이제 제가 하고 나 이제 후기를 음, 한 이 편에 올릴 겁니다. 자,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딸랑딸랑. 그럼 여기까지 안녕!